그렇기 때문에 강단사학이나 재야, 재야사학자들이 다 인정할 수 있는 호칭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이 환인, 이 환인이라는 명칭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환인이라고 쓰기도 하고 이렇게 어질인자를 써서 이렇게 환인이라고 쓰기도 하는데 우리가 일 대부터 칠 대까지 해가지고 삼천삼백일 년의 환국을 다스렸다라고 하시는 환인은 이분이에요. 사람의 몸으로 현신한 환인 이분이시고, 우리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하느님이라는 존재, 환인, 환인상자, 환인 하느님이라고 저기 써있는 부분은 이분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부도지를 근거로 해가지고 마고, 마고를 하느님으로 모시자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부도지에 보면 마고는 선천을 계승했다라고 분명히 나옵니다. 창조주고 하느님이라면 그 앞에 무엇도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선천을 계승한 사람이 하는, 계승한 존재가 하느님이 될 수 있단 말입니까? 또 마고가 세상에 태어나니까 율려의 음이 온 우주에 가득하고 있다 그랬어요. 그 율려의 진동, 그 에너지가 우주에 가득하고 있고 햇볕이 따뜻하게 내려쪼이고 있었다고 부도지에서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존재는 창조주가 아니죠. 역시 피조물이기 때문에 세상이 이미 어느 정도 창조된, 우리 선교 교리적으로 얘기하면 태역과 태시와 태극과 태소 중에서 태시의 상태에 태어난 것이 마고다 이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환인이라는, 이 일 대부터 칠 대까지의 환인이라는 존재를 지상으로 내려보낸 이 환인이라는 존재를 하느님으로 우리가 섬겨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 인자가 이게 뭐 원인, 뭐 말미암을 뭐 비로소인 해서 우리가 많이 하지만 이 인자라는 것이 곧 무엇입니까? 작은 것 안에 큰 것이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이 씨앗입니다. 씨앗. 우리가 얘기하는 우주 알이 곧 이 환인이시다 이 말이에요. 모든 존재의 근원이고 그것의 원인이 되는 존재가 이분이시다라는 뜻으로 환인이라고. 이 환인이라는 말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삼국유사에도 있어요. 우리 강단사학자들이 인정하는 건 삼국유사와 삼국사기까지입니다. 그 이전 거 부도지, 환단고기 아무것도 인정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강단사학자들이 인정할 수 있는 환인, 아까 우리 안창범 교수님, 일연, 일연 스님 아주 죄인이라고 하셨는데 저도 그 말에 동감합니다. 동감하지만 어찌되었건 일연 스님이 이 환인이라는 이 명칭을 남겨놨고 이것은 환단고기에도 나오고 삼성기에도 다 나오는 명칭이에요. 그러니까 강단사학자, 제야사학자가 다 인정할 수 있는 이 명칭을 두고 하나님, 하느님을 다 똑같은 말이지만 예, 굳이 다른 종교 종단에서 다 하고 있는 걸 쫓아갈 이유는 없겠다. 제, 제 의견은 그렇고요. 이 인자 자체가 이미 자체적으로 모든 것을 가지고 있고 그것의 모든 것의 비롯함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인자를 쓰시는 이 환인이라는 분과 일 대부터 칠 대까지 전한 이 어질 인자를 쓰시는 이 환인을 우리는 반드시 구분을 해야 된다. 그래서 마고 이후로 해서 흑소씨, 백소씨, 황궁씨로 해가지고 그 유인씨로 해서 환인씨로 이어지는 환인은 이분이시고, 마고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 선천을 계승했고 그때 율려의 음이 우주에 가득하고 있게 한 그 존재가 바로 이분이시다. 저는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자리는 여기까지 정리하고요.